이번 시간에는 타는 판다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수가 삼백 개가 넘으면 추첨을 하기로 했습니다. 판다는 오 일 만에 넘었습니다.
예!
바로 추첨해야겠죠. 추가로 모든 이벤트 영상 마지막엔 진행 중인 이벤트를 모두 모아서 볼 수 있는 링크가 있답니다. 클릭해보면 영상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진행 중인 이벤트와 당첨자 발표 영상 그리고 종료된 이벤트까지 정리가 되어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이제 추첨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언제나처럼 추첨은 유튜브 동영상 댓글 랜덤 추첨기를 통해서 진행되며 공정한 추첨을 위해 추첨 영상은 풀영상으로 공개됩니다. 이번 이벤트 미션 단어는 푸바 혹은 좋아요 수를 누른 번호였습니다. 빠르게 세팅을 완료하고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복 댓글과 대댓글을 제외한 정상적인 댓글만 추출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응모한 친구들을 모두 볼까요? 본인 닉네임을 찾으셨나요? 추첨 시작합니다. 일 단 추첨을 완료되었습니다. 미션 단어 제외를 하지 않았으니 댓글을 확인해 봐야겠죠. 영상을 끝까지 본 친구였음 좋겠네요. 당첨을 축하합니다. 미션 단어를 정확하게 모두 포함하고 있죠. 당첨된 친구는 영상 공개 이후 친구 추가할 테니 수락해주세요. 그리고 게임에서 반갑게 만나요. 친구 추가되면 메신저나 게임에 바로 접속할 테니 꼭 친구 요청 수락해주세요. 당첨이 안 된 친구들도 이벤트 쉽게 참여하는 방법 영상 초반에 알려드렸으니 빼먹은 이벤트가 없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